각 MBTI 유형이 공감력을 키우고 매력적이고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한 꿀팁을 제안합니다. 이 팁들은 각 유형의 특성을 활용하면서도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매력을 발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엔티피는 논쟁을 즐기지만 상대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이면 훨씬 매력적입니다. 친구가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할 때 먼저 공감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아이에스티제이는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모습은 매력적입니다. 팀 프로젝트에서 자신에게 할당된 일을 철저하게 해내고 팀원들이 필요로 할 때 도와주세요. 아이에스에프제이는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돌보면 자연스럽게 공감을 얻게 됩니다. 주변 사람이 힘들어할 때 작은 선물을 준비하거나 따뜻한 말로 위로해보세요. 아이엔에프제이는 직관력을 활용해 상대의 내면을 읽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매력이 배가 됩니다. 친구가 진로에 대해 고민할 때 그들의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조언을 건네세요. 아이엔티제이는 감정에 대한 이해를 표현하면 인간미가 더해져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논리적인 조언을 줄 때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한 따뜻한 한마디를 더해보세요. 아이에스티피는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친구가 기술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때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들의 불안감을 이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예술적인 감성을 통해 타인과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친구가 슬퍼할 때 그림이나 음악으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해보세요. 아이엔에프피는 진실된 감정 표현과 깊이 있는 대화로 타인과 연결됩니다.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진심 어린 응원과 함께 그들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해주세요. 아이엔티피는 지적인 대화에 감정적 공감을 더하면 매력이 더욱 빛납니다. 상대방이 논리적인 조언을 구할 때 그들의 감정적 배경도 함께 고려해보세요. 이에스티피는 활기찬 모습으로 상대방을 격려하며 그들의 감정에 귀 기울이면 매력적입니다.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즉각적인 도움을 주면서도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해주세요. 이에스에프피는 긍정적인 감정과 에너지를 전파하면서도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해주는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웃게 하면서도 그들이 힘든 감정을 말할 때는 진지하게 경청하세요. 이엔에프피는 열정적인 태도와 함께 상대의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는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친구의 고민을 들으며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안하고 그들의 감정에 깊이 공감하세요. 이에스티제이는 리더십을 발휘할 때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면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팀 프로젝트를 이끌 때 팀원들의 의견과 감정을 적극적으로 경청하세요. 이에스에프제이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배려와 공감을 보여주면 매력적입니다. 모임에서 사람들을 챙기고 그들의 감정을 섬세하게 살펴보세요. 이엔에프제이는 타인을 이끌 때 그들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는 리더십이 매력적입니다. 팀을 이끌며 팀원들의 고민을 진지하게 들어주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세요. 이엔티제이는 강한 리더십과 전략적 사고에 감정적 공감을 더하면 더 매력적입니다. 큰 결정을 내릴 때 팀원들의 감정과 의견을 고려하고 존중해보세요. 이 꿀팁들은 각 MBTI 유형이 공감 능력을 강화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매력적이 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각 유형이 가진 특성과 강점을 활용해 공감력을 더욱 발전시키세요.